자, 91번 문제 한번 볼게. 자, 91번 보면요. 원이 있어. 자, 이런 원이 있는데 이 원이 X축과 만나고 Y축과는 만나지 않을 거야. 그쵸? 자, 그랬을 때 요게 성립하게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거든. 그러면 일단 이 원이 뭐 중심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꿔주자. 그러려면은 자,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자, 여기서 4랑 1 더해서 여기도 더해주면 되죠. a 플러스 2 이렇게 되면 되겠죠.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a 플러스 1, 2가 될 테니까 자, 중심의 좌표가 2,1이야. 맞죠? 그럼 중심의 좌표 2,1 맞는 대로 한번 그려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좌표평면 그려놓고 자, 여기가 2,1 여기 축 되겠죠? 자, x 원점 y. 자, 그려놓고 자, 그릴게. 그러면 자, x축은 만나고 y축은 안 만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원 최소 모양이 여기 x축이랑 접하게 그려질 수 있겠죠? 맞습니까? 접하게 그려질 수 있으면서 최대로는 어디? y축에 닿으면 안 돼. 그죠? 그럼 여기는 포함되면 안 되는 형태인 거죠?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. 여기는 포함되면 안 되는 형태. 맞습니까? 따라서 자, 결국에 우리가 여기 a 플러스 2 얘가 반지름이잖아. A 플러스 2 제곱이니까 이 반지름 제곱이죠. 그럼 여기다가 루트 씌운 게 어디서 어디 사이로 들어가면 돼요? 자, 1 포함할 수 있죠. 왜? X축에 접하고 y 안 닿으니까. 그리고 2보다는 작아지면 되겠죠. 따라서 제곱해주면 a 플러스 2는 자, 2에서 2가 아니라 4에서 1. 따라서 a의 범위는 자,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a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십니까?